지금 한국 방송가는 거대한 베팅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모두가 익숙한 A급 유명인 이름을 또박또박 호출하던 지상파의 관성에서 단 하나의 이름을 정면으로 붙들어 매는 파격. 업계에선 SBS가 빈예서라는 한 장의 카드의 프로그램 편성, 제작 자원을 비상 수준으로 묶어 세우고 있다는 말이 공공연합니다. 이러한 행보는 고전적 의미의 거물 캐스팅과는 결이 다릅니다. 이름값을 빌려 시청률을 방어하는 방식이 아니라 데이터가 증명하는 즉시성, 확장성을 가진 콘텐츠 생성형 아티스트를 중심에 둔 전략 전환. 이것이 시대를 선도하는 감각으로 남을지 혹은 위험한 단일화법으로 기록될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쓰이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입니다. 배경은 명확합니다. TV 앞에 정해진 시간에 앉아있는 시청자는 더 이상 다수가 아닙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틱톡으로 분산된 시청 습관, 자기가 보고 싶은 길이, 문법으로 재배열된 콘텐츠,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다음 한 편, 이 지형에서 지상파는 과거의 영광을 참조할 시간조차 부족합니다. 특히 트로트판에서는 TV조선, 엠벤이 굵직한 성공 사례를 쌓는 동안 SBS는 우리만의 결정적 한방에 목이 마른 상태였죠. 그래서일까요? 빈예서를 향한 SBS의 접근은 게스트 섭외가 아니라 축의 이동에 가깝습니다. 간판 시간대에 하이라이트를 맡기고 특집의 끝 장면을 책임지게 하고 더 나아가 빈예서의 존재감을 중심축으로 설계한 신규 포맷을 내부에서 여러 갈래로 테스트하고 있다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단발성 노출이 아니라 지속 노출, 확산, 재소비의 완성 루프를 한 아티스트로 굴리겠다는 뜻이죠. 빈예서를 선택한 이유는 수사보다 숫자가 또렷합니다. 방송 직후 공개되는 클립의 속도, 조회 곡선, 댓글의 체류 시간, 스핀오프 편집본이 재생 누적치, 숏폼으로 붕괴한 편집본이 확산력. 같은 10분 클립이라도 보통의 스타가 가져오는 순발적 관심과 빈예서가 만들어내는 연쇄적 소비는 분명히 다릅니다. 빈예서의 무대가 올라오면 몇 시간 안에 인기 급상승 상단을 점거하고 하루 이틀 사이 구간 반복으로 재생량이 기하급수적으로 튀어오르는 패턴. 방송사 입장에서는 본방 70분의 시청률 곡선보다 클립 7분, 숏폼 27초가 가져다주는 디지털 광고 매출, 채널 구독 누적, 브랜드 리프트, 커머스 전환율 같은 보이지 않던 플러스를 구체적으로 체감합니다. 한마디로 빈예서는 프로그램 하나를 시청률로만 끝나지 않게 만드는 증폭기입니다.
팬덤의 결집력은 또 다른 증명입니다. 공연, 음원, 투표에서 보여주는 행동력은 전통 아이돌 팬덤의 문법을 트로트 씬으로 가져왔고, 이는 곧 편성, 제작에 대한 요청과 보장으로 연결됩니다. 방송사는 더 이상 감으로 캐스팅하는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빈예서의 출연은 사전 예고만으로도 라이브 스트리밍 동시 접속자 증가, 관련 키워드 검색량 상승, 협찬 광고주 문의 증가라는 선행 지표를 동반하죠. 이 지점이 바로 SBS가 주목한 포인트입니다. 브랜드 인지도의 비용을 쓰는 대신 전환을 만드는 힘에 투자하는 방향 전환. 요약하면 이름값보다 실행값입니다. 물론 모든 베팅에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한바구니 전략의 구조적 취약성입니다. 특정 아티스트에 노골적으로 의존하는 시스템은 예기치 않은 변수, 건강, 스케줄, 오해와 구설, 가 발생했을 때 충격을 완충할 완급 조절 장치가 취약합니다. 프로그램군의 다변화, 호스트 라인업의 병렬화, 포맷의 가변성을 함께 설계하지 않으면 단일 의존은 곧 편성 리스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는 공정성 논쟁입니다. 국내 트로트 팬덤은 다양성과 자부심이 강합니다. 한 아티스트 중심의 밀어주기 전략은 타 아티스트 팬덤의 반발을 야기하고 장르 전체에 대한 피로감을 누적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장 파이를 키우는 대신 팬덤 전선을 만들면 단기 성과의 이면에 장기 리스크가 쌓입니다. 따라서 SBS가 진짜로 영리한 선택을 하려면 빈예서를 유일한 답이 아니라 새로운 문법의 선도자로 자리매김시켜야 합니다. 즉 빈예서 중심의 파일럿으로 시청 행태와 디지털 확산 구조를 검증하되 이 성공 공식을 다른 아티스트, 다른 장르로 확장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구축하는 것, 한 사람의 탄성으로 열린 문을 시스템으로 고정하는 일, 콘텐츠 생태계에선 이것을 스케일링이라고 부릅니다. 빈예서의 무대 비하인드, 다큐, 라이브 세션, 콜라보 스페셜, 팬 interaction 숏폼, 스핀오프, 커머스 연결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여정을 모듈화해두면 이후 어떤 아티스트가 합류해도 같은 궤도를 달릴 수 있습니다. 빈예서에게도 이 전략은 상호 호혜가 됩니다. 한 명의 게스트가 아니라 한 채널이 함께 만드는 IP의 주인공이 되기 때문입니다. 단독 무대의 고정 출구뿐 아니라 음악 다큐에서의 서사, 합주실에서의 과정, 팬미팅 라이브의 온기까지 묶어내면 빈예서라는 이름은 노래 잘하는 가수에서 본편과 외전에 모두 출연하는 장르 그 자체로 확장됩니다. 이는 곧 팬덤의 소유감과 체류 시간을 늘리고 콘텐츠 소비의 폭과 깊이를 동시에 키웁니다. 방송사 관점의 ROI와 아티스트 관점의 성장 곡선이 일치하는 지점.
여기서 총력전이라는 단어가 비로소 설득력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경계해야 할까요? 첫째, 서두름입니다. 시청률이 잘 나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기획을 과포화하면 물리적인 피로가 서사 피로로 번집니다. 빈예서의 강점은 보컬의 밀도입니다. 그 밀도를 지키려면 무대의 빈도보다 한 무대의 퀄리티를 우선순위에 둬야 합니다. 둘째, 과도한 영웅화입니다. 빈예서의 힘이 크다는 사실과 빈예서만으로 된다는 착각은 아예 다른 문장입니다. 편곡, 밴드, 촬영, 편집, 음향, 디렉팅까지 전 영역의 완성도가 받쳐줄 때 비로소 빈예서의 목소리가 최고점을 찍습니다. 셋째, 팬덤의 피드백을 지시로 오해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팬의 목소리는 금쪽 같은 데이터이지만 기획은 결국 전체 시청자의 감각 위에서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이제 상상해봅니다. SBS가 빈예서를 중심축으로 한 새로운 포맷을 내놓는다면 어떤 그림일까요? 매주 라이브 세션, 한국 원곡자 혹은 장르 대선배와의 대화, 그 곡을 둘러싼 도시 사람 사연의 미니 다큐, 다음 회차의 무대를 암시하는 숏폼 예고, 본방 다음 날 유튜브 컷과 비하인드, 스핀오프, 주간 플레이리스트 큐레이션, 마지막 주에는 대형 협연 무대까지. 본방, 디지털, SNS, 공연, 커머스를 하나의 여정으로 설계하면 빈예서의 노래는 방영 시간이 아니라 일주일로 소비됩니다. 광고주에게는 브랜드의 주간 서사가 생기고 시청자에게는 다음 스텝을 기다릴 이유가 생기죠. 반대 시나리오도 그려봅니다. 빈예서 중심의 과감한 편성이 다양성의 깃발을 놓치는 방향으로 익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필요한 건 함께 가는 그림입니다. 예컨대 빈예서가 무대의 중심을 지키는 동안 매회 다른 아티스트가 그 무대를 함께 채우는 포맷, 신인 발굴 코너, 장르 크로스오버 세션, 지역 음악인 스포트라이트 같은 장치가 병행되면 한 사람의 성공이 장르의 발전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팬덤 간 긴장감은 공동 무대에서 가장 빨리 풀립니다. 무대는 늘 누군가에게 자리를 내주면서 더 큰 박수를 얻습니다. 결국 이 승부의 성패는 하나로 수렴합니다. 데이터가 말하는 것을 창작이 이해하고 창작이 원하는 것을 데이터가 뒷받침하는 선순환. 빈예서는 이미 그 교차점에서 힘을 입증한 아티스트입니다.
SBS가 해야 할 일은 그 힘을 지속 가능한 시스템으로 번역하는 일입니다. 그래야만 이 베팅이 한 시즌의 화제가 아니라 지상파의 새 문법으로 남습니다. 욕심을 조금 더 보태자면 이 실험이 성공할 때 우리는 트로트의 전성기 이막을 방송사, 플랫폼, 팬덤이 함께 쓴 공동의 역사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온 지금 질문은 두 개뿐입니다. 첫째, 빈예서는 SBS라는 큰 배에 도취되어 새로운 항로를 열 수 있을까? 둘째, SBS는 빈예서를 통해 얻은 답을 장르 전체의 성장 공식으로 나눌 준비가 되어 있을까? 답은 숫자와 무대, 노래와 표정, 박수와 다시 보기의 그래프에 동시에 찍힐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선택이 한국 방송의 미래를 바꿀 신의 한 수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경계해야 할 위험한 오판일까요? 지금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이 이야기의 다음 문장을 만듭니다. 그리고 다음 무대가 올 때 우리는 다시 확인하게 될 겁니다. 한 사람의 노래가 한 방송국의 미래를, 나아가 한 장르의 지형을 얼마나 멀리 밀어 올릴 수 있는지를.